안녕하세요, 욜로베리입니다. 환승연애가 없는 금요일은 너무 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 해은님 편 1탄에 이어서 그 뒷회차에 입으셨던 옷들을 찾아드리러 2탄으로 찾아왔습니다. 지난번 영상은 제주도 가기 전까지의 착장을 찾아드렸었는데요. 첫 의상은 제주도로 출발할 때 해은님 착장입니다. 해은님이 또 핑크색을 좋아하신다고 하던데 요 예쁜 핑크색 반팔 니트는 바로 유어네임히어의 반팔이었습니다. 색감도 예쁘고 퍼프 소매가 귀여우면서 팔뚝살도 가려준답니다. 네이비 색상도 있더라고요. 해은님처럼 연청 바지 위에 입으면 예쁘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 아이템으로 추워지는 지금에도 입기 좋은 핑크색 반팔 니트들을 찾아왔습니다. 주르티의 니트, 퐁실퐁실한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르니나의 기본으로 입기 좋은 니트, 짜임이 되게 쫀쫀하고 고급스럽게 나왔더라고요. 강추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은 좀 더 다크한 핑크 색감의 FRRW 니트 데려왔습니다. 역시 퍼프 소매가 미운 팔뚝살을 가려주겠죠? 그리고 역시 또 핑크 롱 원피스입니다. 이건 1탄에서 소개해드렸었는데 제주도 가서 진실게임 할 때 입고 계셔서 한 번 더 가져왔습니다. 바로 앤유의 상품입니다. 해은님의 핑크색을 러블리하게 참 잘 소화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형규님과 데이트할 때 입으신 예쁜 노란 색감의 반팔 니트, 화이트 바지에 같이 입어주셨는데요. 되게 따뜻한 햇살 느낌이 나죠. 폴로의 니트였습니다. 지난번 나은님 편에서도 폴로 정말 많이 소개해드렸었는데요. 해은님도 착용하셨네요. 반팔 상품과 더불어 지금 입기 좋은 긴팔 상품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역시 형규님과 데이트에서 입으셨던 스타일입니다. 저는 이 스타일링이 저의 one pick이었는데요. 화이트 기본 반팔 니트에 체크 머메이드 롱스커트를 매치해주셨어요. 색조합도 정말 청순한 느낌을 뿜어내죠. 머메이드 라인이라 핏도 되게 예쁘면서 색감은 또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유어네임히어의 상품이었습니다. 특히 키가 크신 분들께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유어네임히어가 이런 머메이드 라인의 스커트로 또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추천 아이템들 몇 가지 데려왔습니다. 굉장히 비비드한 느낌의 스커트, 세일하고 있어서 같이 데려와 봤는데요. 굉장히 비비드한 느낌의 팝한 스커트, 되게 되게 러블리하죠. 그리고 저는 이 체크 핑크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러블리하면서 따뜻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장바구니에 저장. 그리고 비슷한 체크 패턴의 스커트들도 데려와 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기본 느낌의 반팔 니트를 매치하셨는데요. 목이 파이지 않은 입술냉 느낌의 니트를 입으셨네요. 이런 롱 체크 스커트에 반팔 니트 입어주면 참 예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입기 좋은 조금 도톰한 니트들로 추천 아이템 데려와 봤습니다. 우선 루캐스트의 니트, 짜임이 참 예쁘고 고급스럽죠. 니트는 이런 짜임에서 고급스러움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목이 올라와서 따뜻하게 그리고 기본 아이템으로 너무너무 입기 좋은 우이의 니트, 그리고 살짝 베이지 색상으로 포인트를 준 가니송의 니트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틸 아이다이의 브이넥 니트. 이 니트는 보자마자 반해서 데리고 왔는데 브이넥 라인이랑 이 어깨 퍼프 라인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래 롱스커트나 슬랙스 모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사랑스럽고 우아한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제너럴 아이디어 스탠다드의 기본으로 입기 좋은 화이트 니트. 화사한 화이트라 너무 예쁘고 역시 어깨 퍼프가 들어가서 사랑스럽죠. 가격도 좋네요. 마지막은 나띵 리튼의 소매와 기장이 조금 짧은 브이넥 니트 데리고 왔습니다. 이 제품도 너무 예뻤는데 퍼프가 없어서 좀 더 시크하면서 모던한 느낌이 나죠? 장바구니에 저장! 그리고 해은님이 또 다른 날 입으셨던 카라 반팔 니트입니다. 여리여리한 소라 색감이 너무 예뻤는데요. 해은님의 청순한 느낌을 잘 살려주는 색감이에요. 바로 SJSJ의 상품이었습니다. 실제 색감은 민트색보다 해은님이 입으신 색상과 더 가깝다고 하네요. 그리고 추천 아이템입니다. 해은님이 입으신 것처럼 카라 반팔 니트인데요. 우선 앳코너의 니트, 베이지 색상 그리고 소라 색상 둘 다 너무 예뻐서 데려왔습니다. 지금 입기도 너무 좋겠죠? 그리고 핫캐쉬의 역시 예쁜 소라 색감의 니트 데려와 봤습니다. 해은님은 이렇게 SJSJ 니트 아래 화이트 롱스커트를 같이 매치해 주셨는데요. 가방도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화이트 계열 붐크 가방을 매치해 주셔서 청순한 룩을 완성하셨네요. 그래서 저도 비슷한 화이트 스커트 찾아왔습니다. 주리티의 스커트, 어디에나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은 A라인의 스커트입니다. 그리고 머메이드 라인의 유어네임히어 스커트, 그리고 마지막은 지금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서 겨울에도 입기 좋은 두꺼운 트위드 롱스커트 데려왔습니다. 색감이 노란 아이보리 느낌이 돌아서 더 겨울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음은 최종 선택 전날 해은님이 입으셨던 화이트 블라우스입니다. 제가 보기엔 해은님이 이런 화이트 블라우스가 정말 찰떡으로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1탄에서도 화이트 블라우스들 소개해드렸었죠. 요 카라가 포인트가 되는 러블리한 블라우스는 바로 르니나의 블라우스였습니다. 연청바지에 매치해주니까 역시 너무 예쁘죠? 청바지에 화이트 매치는 클래식하면서 언제나 예쁘답니다. 그리고 또 숙소 안에서 입으셨던 요 스트라이프 패턴의 니트, 검정 하의랑 매치하고 또 머리를 로우 번 스타일로 묶어주신 게 너무너무 예뻤던 스타일링입니다. 이번엔 우아하면서 차분한 느낌의 스타일링입니다. 이 상품은 바로 자라의 상품이었습니다. 가격도 좋고 이곳저곳에 이너로 입기가 좋겠죠. 마지막은 최근 해은님이 인스타에 올리셨던 나오님과의 하루필름 사진 속 스타일링입니다. 해은님이 역시 핑크색을 좋아하시나 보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러블리하고 잘 어울리죠. 이 제품은 바로 유어네임히어의 나시와 가디건 세트였습니다. 퐁실퐁실한 느낌이 귀여운 느낌도 나고 정말 예쁘네요. 이 상품은 버건디 색상도 너무 예뻐서 같이 데려와 봤어요. 크리스마스쯤에 입으면 너무 예쁘겠죠? 마지막은 같은 유어네임히어 제품인데 팔 퍼프 소매가 좀 더 둥그랗고 여유있고 팔 소매가 살짝 짧은 또 다른 느낌의 나시 가디건 세트도 데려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쇼핑 재밌으셨나요? 해은님의 이런 예쁜 웃음과 행복을 응원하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원하는 패션 있으시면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